짠! 배도자 너무 티났네. 아, 울면 재수없는데라는 소리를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아니죠? 떼기와 함께 시작을 합니다. 아, 위치가 딱 마음에 들어요. 오늘은 어쨌든 간에 뭐든 간에 할 컨텐츠 바로바로 뭐였더라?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금융치료를 친구들에게 해줄 시간입니다. 아니야, 오지마. 오야. 오, 쉣! 잘가? 그렇지, 그거야, 친구야. 도리도리, 감자도리. <laughs> 이런 경우에는 지금 참 친친한 친구죠? 네? 참 착한 친구죠? 야야야, 금융치료 해준다니까? 오케이! 이거지! 금융치료 되죠? 저 친구는 하늘나라에서도 행복할 겁니다. 돈으로 마다니 너무 기분이가 좋아요! 친구, 친구, 친구. 아야! 싸가지가 좀 없으시네요? <laughs> 어? 잘 있어. 아! 하지마! 메롱, 메롱, 메롱. 뭐 하세요? 옳지, 옳지, 옳지. 아, 안 돼!